할렐루야, 주의 종입니다. 이십사 시간 주님만 바라봅니다. 여러분, 대중가요 많이 듣죠? 대중가요. 이게 전부 다 사탄 마귀의 도구요. 내가 오늘 대중가요에 대해서 한번 완전히 분석을 해드릴게요. 대중가요 이름부터 봅시다. 대중가요. 대! 이게 뭐야? 큰데. 하지만 우리 크신 분은 우리 하나님. 다음 중! 뭐야 이게? 불교. 불교가 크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 대중가요는 이 불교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쟁이들은 이렇게 용어부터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조용필이. 여러분 조용필 다 알죠? 그만큼 조용필이가 사람들을 많이 미혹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 사람 별명이 뭔 줄 알아? 가왕. 뭔 뜻이야? 마왕이란 뜻이지요. 사탄 마귀. 왕 되신 분은 누구요? 예수님. 예수 우리 왕이여. 서태지와 아이들. 얼핏 들으면은 노래 좋은데 뭐가 문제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카세트 테이프 그거 있지? 거꾸로 들어봐. 피가 모질라 피가 모질라 뭐 이런다고. 섬뜩하지? 이거 알고 나면 소름이 이래 팍 돋아요. 어, 난 이거 맨 처음에 알고 나서 무서워가 잠을 못 잤어. 하지만 예수 이름으로 물리쳤지요. 우리나라의 뉴 에이지 시대가 찾아왔어요. 뉴 에이지. 어? 뉴 에이지. 위험한 거예요. 뉴 에이지. 이 뉴 에이지가 들고 온 게 뭐야? 아이돌. 여러분, 아이돌이 영어니까 좀 어려울 수 있어. 아이돌이 뭐냐? 우상이라는 뜻이요. 우상. 이 아이돌 스타 이게 무슨 뜻이요? 하나님의 무별을 위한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이게 뭐야? 루시퍼가 한 말이요. 아이돌들 여러분 다 그러니까 그 사탄마귀 자식들이야. 젝스키스, 핑클, 에이치오티, 에스이에스. 특별히 내가 제일 경계해야 되는 게 누구냐? 지오디라는 그룹이야. 갓. 하나님이란 뜻이요. 영어, 영어 막 섞어 쓰는 애들 전부 다 뉴에이지 사상가들이야. 빅뱅이 뭐야? 인본주의 과학. 우리는 빅뱅이 아니라 창조. 빅뱅이라는 그룹이가 이 인본주의 사상을 주입하려고 만든 그룹이요. 이 친구들이 부르는 노래가 뭐야? 거짓말. 예수 믿는 사람은 참말을 노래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요즘 제일 우리 어린애들 미혹하는 그룹이 누구야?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자, 이 방탄소년단이 부르는 노래가 뭐야? 피땀 눈물. 하지만 우리 예수쟁이들은 주님의 보혈, 주님의 땀, 주님의 눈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노래는 곡조가 있는 기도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곡조가 있는 기도.
곡조가 있는 기도.
자, 크게 곡조가 있는 기도.
곡조가 있는 기도.
아, 그래, 잘하네 이제. 그냥 가락이 신난다고 흥얼흥얼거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특별히 씨씨엠 가수들이라고 이 혼합주의 사상에 빠진 젊은 친구들이 있어. 여러분, 그런 거 들으면 안 돼요. 세상은 팝송, 우리는 찬송. 네, 물론 젊은 사람들 네, 이해하니까 복음성가까지는 괜찮아요. 복음이 들어가 있잖아. 대신에 복음성가 부를 때 드럼은 치면 안 돼. 어, 드럼은 사탄 마귀 부르거든. 두구두구두구 하면서 사탄 마귀랑 우리 영혼의 주파수를 맞추는 거야. 어, 어때요? 들으니까 놀랐지? 그러니까 집에 있는 카세트 테이프들 싹 다 모아가 버려버려. 어? 불태워버려. 우리 젊은 사람들은 카세트 테이프 안 듣는 건 나도 알아요. 나도 다 알지. 어?
엠피쓰리에 있는 거 싹 다 지우고 찬송가로 채웁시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어? 예? 아, 아, 여러분 놀랬죠? 근데 주님이 갑자기 성령께서 <laughs> 마음을 주시네. 그런 거 부르지 말고 신나는 거 부르래, 신나는 거. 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우리 성령 충만한 노래 한번 부릅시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 자, 일어서서, 일어서서 찾아 떠난다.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두 손 들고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천천히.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자, 여러분 지금 성령께서 마음 주시는 대로 작정합시다.